아싸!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여러분, 화장은 지워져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절대 지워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첫째, 좋은 지인을 만나야 내가 행복하고, 또 지인을 잘못 만나면 불행합니다. 내가 행복할 것인가 불행할 것인가는 스스로가 선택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쌍화를 이불 삼아, 더쌍화는 여러분들의 이불 삼아서 인생에 따뜻하고 포근한 삶이 되기를 오늘 기원합니다. 오늘 사회를 보게 된 더쌍화 이사 이옥경 인사드립니다. 1부 순서는요, 더쌍화 연구진 지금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쌍화 창업자 김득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종로 강남한의원 김용진 원장님,
예, 감사합니다. 근데 처음 모임인데 제가 좀 늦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더쌍화 장학회 이사장님 김은미님, 더쌍화 고문 변호사님 이동형님, 칭찬대학 총장 김기현님. 저희가 아카데미가 있는데 저희가 여기가 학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최초로 저희 한방차 아카데미 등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앞으로 이제 강의를 해주실 분인데요. 철학박사 나경미님. 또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이제 아카데미 이제 교육이 있을 때마다 훌륭한 강의를 해주시고 계신 전통문화교육원 강사 김인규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경 교수님은 이제 오늘 중요한 강의가 있어서 못 오셨고요. 그리고 베트남 지사 교수님도 오늘 박낭조님도 오늘 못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홍보대사 MBC 작가 강나무님, 배우 홍보대사 이제 주윤서님은 병원에 입원하는 관계로 오늘 못 오셨습니다. 그리고 더쌍화 고문 변호사 백두희님. 네. <laughs> 아, 법무사. 아이고, 죄송해요. 아, 고문 법무사입니다. 네, 고문 세무사 박미경님.
홍보대사 기자 대한뉴스의 김종보님, 베스트셀러 작가 권경민님, KCN 뉴스 보도국장 강경아님, KCN 뉴스 취재부장 이우자님, 더쌍화 연구회의 사무총장이시기도 하고 산삼연구원 김도연님, 자연치유연구소장 임종윤님. 앞으로 더쌍화가 더 널리 알려지게 되면 함께 저희들과 모델 활동을 하실 배우 전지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연구원 간장 박찬수님.
함께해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어떻게 생각하면 더쌍화 연구회 아주 제일 대표님 여동생이자 더쌍화 한의원의 간호사님이 있습니다. 앞으로 여기 더쌍화 일을 다 이끌어 가고 계시거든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쌍화 공장장님 이태성님, 홍보 디자이너 송경수님, 이분은 앞으로 지금이 우리가 더쌍화 연구회 6대 회장님이 계시고 내년에 7대 회장님을 취임식 하실 해외사업부 박금자님. 지금부터 호명하시는 분은 인사하시지 마시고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더쌍화 팀장 최외숙, 팀장 정카라, 팀장 한근영, 팀장 한정호. 이 네 분은 저와 함께 더쌍화의 대표 창업자님을 모시고 함께 현장에서 진짜 생생하게 뛰고 있는 이 네 분입니다. 인사. 두 번째로 창업자 김득수님께서 인사 말씀이 연구진 취지 말씀이 하겠습니다.
제가 그 미국 유학 갔을 때 총장님 댁에 그 방문한 적이 있어요. 초대를 해가지고 거기 갔더니 식사를 하다가 흑인 한 분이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야기가 조용해요. 아주 너무 좋았어요. 근데 우리는 그러잖아요. 자, 여러분 주목해 주세요. 뭐 그러잖아요. 그죠? 이거 한 번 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쳐봤습니다. 옆에 있어가지고. <laughs> 예.
아, 저희가 제가 여러분들을 모신 그 가장 큰 이유는 원래 저희 그 한의원의 연구진이 한 열대 분이 계세요. 계시는데 이제 체인점이 한 60개 이상이 생기다 보니까 가장 질문을 많이 하는 곳이 법적인 문제예요. 대표님, 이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뭘 알아야죠. 또, 뭐 이런 이런 서류를 꾸며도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뭘 알아야죠. 그래서 전문가 선생님들을 좀 오시게 해가지고 우리 연구진에 더 활성화되도록 하자. 그런 취지에서 저희가 오늘 여러 선생님들 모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이 전문 그런 그 몰랐을 때는 여러 선생님한테 여쭤보면 자문 좀 해주시면 됩니다. 뭐 특별히 오셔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자문해 주시면 제가 참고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고 여러분들한테 뭐 저희가 <laughs> 뭘 크게 뭐 할 것도 없고 다 저희는 이제 오늘 가운을 다 입으셨잖아요. 그렇죠? 입으니까 더쌍화 다 식구가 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저희는 식구처럼 정말 의견도 나누고 좋은 대화 많이 갖고 서로 도와줄 수 있는 일 도와주고 또 특히 변호사님 오셨는데 저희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예, 예. 또 법무사님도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 세무사님도 마찬가지고요. 뭐 또 아주 유명한 우리 배우님이 저 뒤에 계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가지고. 예.
영광된 자리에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이제 뭐 여기도 이제 써 있지만은 3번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뭐 특별한 데 쓸 건 아니고요. 저희가 여기 사진이 걸릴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이제 단체 사진을 찍을 건데 저희가 이제 그 대외적으로 저희 체인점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아, 우리 강남한의원 더쌍화는 이렇게 기라성 같은 연구진이 계시다. 아, 이거를 알리고 싶고 또 저희가 그 뭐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가 특허를 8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를 많이 앞으로도 많이 가져야 되는데 제가 부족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자문을 많이 제가 구할 겁니다. 총장님 특히 우리 김기현 총장님 자문 좀 많이 구할게요. <laughs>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그 우리 책자 안내 같은데 우리 연구진 사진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회의가 끝난 다음에 오늘은 간단히 그냥 목적은 사진을 촬영해서 온 거고 여러분들 인사 나누기 오늘 처음 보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식사하시면서 좀 담소 나누시고 또 이렇게 많이 앞으로도 제가 생각이 그렇습니다. 저기 뭐야 한 몇 달에 한 번이라도 모임을 가질까 합니다. 왜냐하면 서로 많이 알아야 우리가 그렇죠? 서로 친숙하게 대화도 할 수 있고 서로 도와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 또 특히 저희 삼촌이세요. 친척. 우리 원장님께서 이렇게 오늘 오시는 날인데 또 나와주셨어요. 우리 잠깐 원장님 격려사 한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한 일이 있어가지고 좀 늦었어요. 교회 일이 안 끝나가지고요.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 뵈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우리 창업자 김덕수 이사님을 모시고 우리 열심히 더쌍화를 위해서 한번 힘차게 달려가 봅시다. 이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시면 이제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손 들고 말씀해 주세요. 혹시 궁금한 거. 저기 제가 지명을 할까요? 저기 우리 베트남에서 오신 선생님 멀리서 오셨으니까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베트남 하노이 갈 때마다 좀 인사드리는 분이 있는데 또 요 더쌍화에 관심도 많이 가져 있고 또 하고 싶어 하고 그래서 제가 우리 그 박낙종 그 교수님 대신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연치유를 대학원에서 전공해서 좀 이제 건강 쪽으로 이제 한 지가 좀 꽤 됐는데요. 일단 목적은 이제 베트남 쪽에 좀 이거를 체인 사업 하는데 좀 스텝이 좀 꾸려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도움이 많이 필요할 때 제가 자문을 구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창업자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기 자기 이름 옆에 있죠. 본인 이름 옆에 더쌍화 연구진 역할은 첫째, 상호간의 친목, 그리고 둘째, 더쌍화 연구 자문역, 그리고 더쌍화 안내 책자 및 각종 광고 용도입니다. 그래서 본인 이제 이름인데 한 분씩 빠짐없이 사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더쌍화! 아싸! 하나 떼먹으셨는데 쌍화차로 만드는 거예요. 쌍화차. 100% 쌍화차로 만드는 거예요. 이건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네, 다 쌍화차예요.
네.
예.
얼음을 싹.
그래서 드시면 특징이 우리가 설빙 먹으면 뒷목이 차고 가지고 머리가 아프잖아요. 전혀 머리가 아프지 않아요.
쌍화 설빙, 설빙을 먹게 된 거는 여름에는 어떤 분이 팥빙수 먹고 싶은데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이것을 팥빙수로 만들어서 어떻게 이게 만들어서 먹을 수 없을까 이제 저한테 한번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설빙 그 자체로 눈꽃 설빙으로 만드는 거죠. 위생에도 굉장히 좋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게는 먹지만 약재 자체가 따뜻하기 때문에 몸에 온도가 빨리 들어와요. 근데 우리가 얼음을 얼려서 먹으면 머리가 두통이 오고 배가 아프잖아요. 이런 거 100% 없어요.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장뇌삼을 먼저 드시고 그다음에 차를 드시고, 요거는 요번에 그 대표님께서 이걸 새로 개발하신 거예요. 일반 꿀이 아니라 꿀 속에 생강꿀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드시면은 굉장히 맛이 독특하고 향이 좋아서 오래 갑니다. 이것도.